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어, 잘하네. 그리고 뭐 이 시험이 아직도 안 깎았어.
응?
시험.
시험?
응.
아, 이 정도는 괜찮아, 상관없어.
괜찮아? 아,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귀농해서 실패한 적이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누려고 합니다. 자기는 이렇게 실패했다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어?
매일매일 실패한다고 생각해야지.
매일매일 실패하면서도 매일매일 도전한다고 해야지.
그, 그래야 되나?
<laughs> 어.
매일 도전해야 된다.
<laughs> 실패하고 도전하고 실패하고 도전하고 이래야지.
어, 실패하고 도전하고 뭐 누구나 다 마찬가지겠지.
그럼 어떤 부분에서 제일, 네, 이거는 진짜 한번 더 많이 생각해보고 시작했던가.
아, 아니, 많이 안 생각해도.
응.
그래서 이십 년, 삼십 년 농사 짓는 사람들도 어?
응.
아로니아 심어갖고 돈 안 되잖아. 몇 년 키우다가 또 뭐 복숭아 심었다가 뽑는 사람, 그 다음에 뭐 블랙클린턴가 뭐 하여튼 그런 거 심어서 실패한 사람 뭐 많지.
그렇지. 많지.
뭐 요새 뉴스 봐라. 당근도 막 어제 그저께 보니까 막 갈아엎더라고.
돈 제일 많이 버린 농장. <laughs>
블랙 사파이어라는 거 심었는데 천평에 거기 나무가 한 천만 원치 들어가더라고.
응.
음.
당신 생일날에 그냥 저질렀지.
내 생. 음, 그래서 천만 원치 마누라하고 상의도 안 하고.
통도 커. 하여튼.
그래 심어서 뭐 한 한 몇 달 안 돼서 나무 한 반천 죽고, 또 좀 사란 거는 겨울 나오니까 또 반천 죽고.
<laughs>
작년 겨울 오, 오죽이나 추웠냐?
그렇지.
작년 겨울에 막 영하 이십삼 도까지 내려갔으니 그게 뭐 견디냐? 올해 보니까 다 죽었잖아. 천만 원 날라서 그래, 날라가서 그래. 그 천평에 시설 다 몇 천만 원씩 시설 해놓고 한 몇 년 동안 돈도 못 나와.
그치요. 그러니까 진짜 선택이라는 게 엄청 중요하다.
거기다가 우리 같은 건 초짜라 뭐 아무리 정책 잘해도 또 나무도 잘 키운다는 것도 쉽지 않아.
근데 봐라, 나는 작년에 우리 그래도 그 블랙 사파이어 열매를 한 백만 원어치는 벌었어.
응.
작년까지만 해도 나는 그 막 그 완전 성장이 엄청 막 세력이 완전 세가지고 와 이거 대박이다 했는데 겨울 딱 지나고 나니까 어떻게 됐어?
아니 근데 마트에 갖다 놔서부터도 욕 먹잖아.
그렇지, 욕 먹었잖아.
블랙 사파이어는 갖다 난 날부터 이게 알이 하나씩 물렁, 물렁물렁해지잖아.
음, 그렇지.
이상이야.
음. 지금 수입으로 들어오는 사파이어도 많은데 그것들도 뭔가 뭔가 있겠지.
뭐 약처리 하는, 뭐 약처리 하겠지.
약 처리하는 부분이 있겠지.
그러니까 그거 우리는 뭐 약처리 할 줄 모르니까.
그냥 따자마자 딱 팔았는데도 말 듣잖냐?
응, 말 듣잖아. 그러니까 못 키우겠더라고.
음,
응? 거기 살아있다 하더라도 우리 동네에서 이렇게 먹고, 응? 고세고세 먹는 거는 엄청 맛있는데 이게 내다 판다든가 이런 거는 응, 아닌 것 같아.
아닌 것 같지?
욕 먹어.
그 우리 지금 천평에 심은 사파이어 몽땅 다 그전 돈 날아갔지.
날라갔지. 응, 그 몇 년, 삼 년 동안 농사도 다, 다른 농사 못 지어서 돈 못 벌고.
천만 원이 뭉청 날아갔지.
묘목값이 천만 원 날아가고, 그것도 심는다 가꾼다 이러느라고 또 돈 다 들어가. 약 친다고 돈 들어가.
우리 단돈 천 원도 아끼고 그러는데 천만 원 막 생각하니까 뭐 어떤 때는 와, 그 돈이면 진짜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내 뭐 예쁜 옷도 많이 사 입고 집도 좀 인테리어 하고 그럴 수 있는데 하고 뭐 아쉽지.
근데, 아, 근데 원래 실패도 다 하는 거예요. 누군들 실패하는, 어?
근데 너무 컸어. 조금만 먼저 한 뭐 열 그릇 몇십 그릇만 사가지고 조그맣게 시작해야 되는데.
그러니까 안 될라니까 그렇고.
그래 그게 지금 농작물 심으면서 제일 지출이 많이 나간 부분이다. 어쨌든 사파이어는 내가 생각해 보니까 이 지역에는 안 맞지.
이 지역이 그 사파이어는
그러니까 풍토도 그렇고 이 지역 날씨도 그렇고.
어, 날씨 여기 너무 추운 데라가 그 하우스 안에면 또 괜찮을지 모르는데,
음, 우리가 지금 하우스 안에 한 몇 대 지금 옮겨놓은 거 있는 거.
아, 근데 그건 상품을 만들어도 망가지잖아. 약 어떤 약 처리해야 되는지도 모르잖아.
그렇지요?
마트에 건 다 멀쩡하잖아.
그렇지요. 작년에까지만 해도 사파이어 심은 사람들이 유튜브에도 많았는데 올해는 진짜 없어.
왜? 실패 다 했으니까.
실패 다 얼어 죽었다던가 이 기후에 안 맞아가지고, 음,
아, 그리고 하우스 안에 있어도 물 관리 안 맞으면 그 알이 다 그냥 알이 다, 다 썩어버리더라고.
다 열가, 열가 되고 축가 되고 다 썩어버리잖아.
어, 다 썩어버리더라고.
이렇게 샤인처럼 이 정도 지금 된다는 건 그래도 여기 땅에 적응 잘한다는 거죠. 우리나라에.
사연은 이거 그래. 이거 야, 올해도 다 얼어 죽었는 줄 알았지. 그래도.
그치.
근데 그래도 이나마 그래도 살았다는 거는 그래도 야, 어, 기적 같은 일.
적응한다는 거죠.
사파이어 농사 짓는 사람들 한 번 더 생각하고.
음, 맞아.
음,
신품종은 항상 테스트가 있어야 될 것 같아.
그니까.
응?
음,
근데 사파이어 작년에부터 물에 얼음이 시... 에이, 생각만 해도 아, 아우, 그렇지?
음. 야, 싹이 또 많이 자랐네. 샤인.
그러니까 당신 또 내일 노가다 나간다 하지 말고 좀 이런 거나 좀 했으면 좋겠다.
응. 그 뭐야, 야, 야, 박스 값도 야, 야, 장난 아니다.
<laughs>
오천 박스 살려면 오백만 원 나가야 돼.
그러니까. 그래서, 그래서 지금 노가다 나가겠다 그 소리잖아. 근데 내 생각에는 그러다가 자기야 이거 놓쳐 이거.
아, 진토가 방학이니까 요 싹을 한 줄씩 한 줄씩 해라.
응. 이 더위에 나가 일하는 것도 쉽지 않다. 오래 돈 되면 좀 나가지 마.
응?
일 나가지 마.
아, 그래도 야, 농약값이라도 벌어야 될 거 아니야.
아, 알았어. 오늘은 이런 내용으로 또 우리 부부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 <laughs>